재혁이는 이제 생일 파티를 엄마랑 같이 하는 걸로. 전생 엄마 돌아가셨으니까 현생 엄마. 현생 엄마가 지금 동생들 키우고 혼자 살고 계시니까. 뭐야? 어? 쌤이 전화? 우울하고 분노하고. 근데 선생님이 왜 전화하셨지? 성적 때문에 그런가 봐. D급이야? 서중아! 야, D급이면 너 다음에 잘려. 와, 이거 큰일 났는데? 빨리 숙제해야겠는데, 이거? 지금 우울해 할 때가 아니야. 숙제 이거 해, 안 하면 잘려. 아, 오늘 시험 봐서 그렇구나. 그래서 우울함이.
Ooh. Ebo, wow.
해중이 평균 미만. 시험 보기 전에 조금 더 준비하는 게 좋겠네요. 쟤 울고 난리 났는데? 다들 시험을 잘 못 봐가지고
Huh.
기분이 안 좋구나. 차라리 우리 암벽팀 불러갖고 숙제 같이 해달라고 그래야지.
Oh.
숙제 같이 해줘.
Two two rotes.
재혁이 생일이라 빨리 가야 되는데.
Oh.
Yeah, bi.
Oh.
Huh.
Huh.
Yo, zip.
시간 없는데.
Cardu.
Uh-huh. Huh.
Peter Dubé.
얘 지금 D급이라 급한 불만 끄고 가자.
Ringo. Yibsy. Nuts. Yibs. Yibel.
재혁이 준비됐지? 샤워 미리 해놓고.
Maybe.
Huh.
Oh. Oh.
Yabasonic.
빨리 좀 숙제 좀 빨리.
Yibs. Shy.
같이,
Yib.
Yeah, banana.
숙제 같이 해. 빨리 빨리 빨리.
Yibsy. Argla.
어, 다 했네?
Yepne.
Lemka. Ah. Lemfley?
응?
Lemfley?
어린이라 파티를 못하는구나.
Veruda Kampol. Lumbic Jarl. Kanumi.
그러면 경만이가 해야지.
Merkel Zira. Nukum Kalank. Yamsaprita.
경만이가
Nina.
Uh.
Uh-huh. Bledo Blofa. Lamar Amibi?
Waksa.
생팔을 재혁이 생일, 현지, 성혁이, 조카들, 조카들 불러? 계한이도 불러? 건웅이. 됐어. 아, 친구도 불러. 출장 요리사 불러. 현진의 집. 현진의 집이 산세. 산세. 여긴가? 여긴 것 같기도 하고. 어, 맞다.
Oh. Oh, Snarka.
Weebo.
No.
출장 요리사님 불렀는데. 어, 지혜가 이렇게 생겼구나. 너무 예쁘다. 와, 얼굴에 그 방독면 맨날 쓰고 다녀갖고 얼굴 처음 봤어. 빨리 인사해.
Shaka Teeth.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빨리 말해.
Yeah. Uh-huh.
Zula.
Shula. Kesanar. Lunay. Gag.
나 사실 좋아하는 사람 있다?
Bamboo.
Seculau.
Roby Freen.
그게 누구게?
Oh.
Ulak. Nerfska Shararg.
Arba.
아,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 일로 와. 지혜 기분 나빠지겠다.
Chongabi.
Uh.
Yahuya Rolsh.
짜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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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짜증.
Oh.
Ah,
<laughs> 음, 출장 요리사님 십자수 하시는 거예요?
Dona?
케이크를 해주셔야 민초가 생파를 할 텐데.
Serve.
현지가 아기를 낳았나? 배가 들어간 것 같아. 얘구나? 어? 뭐야?
Ebony Boy.
이거 케이크 아니잖아.
Bonnet Grabi?
이거 빨리 먹어 얘들아. 치워. 여기 있다! 케이크 여기 있다! 초! 초! 초가 안 꽂혀. 아니야! 케이크 먹으면 어떡해! 야! 이거 초를 먹어.
Lava.
어머! 잠깐 뭐야? 초를 먹어. 상했어? 왜?
Yanka Bamu.
아니 어떻게 방금 한 케이크 상해?
Ah, Hana Horse. Levite Bank. Kisana.
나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방금 했잖아.
Oh, uh.
이상하다.
Huh.
출장 요리사님이 방금 한 케이크 바로 상해버리는
Arboing.
그런 황당, 황당한 일이 있네. 대체 재료를 뭘 썼길래 이래?
Oh, Rinchu.
아, 생일 파티가 이게 아닌데. 제어, 제어가 생일 파티가 끝났다? 여기 성장하기 없나? 애기가 아니라 없나봐. 짜증내기. 아, 생일 이게 뭐야? 짜증, 짜증, 짜증! 없어. 성장하기가 없어.
Here,
신나는 생일. 어? 아, 이거 케이크 안 불어도 그래도 기분 나빠하지 않구나.
Through ya.
생일 파티 이렇게 모이고 그러면.
Let's go.
아, 그럼 괜찮네. 나는 꼭 케이크를 해야 되는 줄 알았어. 케이크 없어도 된다고? 그러면 다음부터는 생일에 무조건 케이크에 중심을 두지 않도, 굳이 안 둬도 되겠네? 초를 꽂고, 불고, 나이를 먹고, 거기까지를 그거 중심으로 항, 항상 그렇게 했지.
Lousy and yap. Boy.
이제 다음 생일은 케이크보다는 뭐, 뭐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특정 장소? 모이는 것이 더 중점적으로 가야겠다. 나이야 뭐 자동으로 먹으니까. 자고 일어나. 자고 일어나면 나이 먹겠네. 이것 봐, 반짝반짝하잖아. 어, 너 나이 먹는구나. 아, 랜덤. 나 무조건 랜덤. 고르는 거 없고. 이게 청소년이라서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Oh, Yikla.
머리가 왜 이래? 너 베토벤이야?
Uma.
<laughs> 어, 뱃살?
Oh, shit, no.
대박. <laughs> 푸짐해. <laughs> 엄청 귀여워졌다. <laughs> 학교 가야 된다는데? 학교 가야 된대. 아, 오늘은 아니구나. 지금 나이 먹어서 바로 학교 안... 어? 이게 뭐야? 환생한 심의 여정? 제역은 이제 청소년 심이 되었으며 환생하기 이전의 기억을 조금씩 되찾고 있습니다. 어머, 그런 거야? 조금씩 되찾고 있대.
자신의 고요한 환생 여정에 대해 다른 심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전생의 인연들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너 심장마비 일어나게 하-, 한 예안이, 예안이 확 죽여버릴까? <laughs> 잘 살고 있는데 또 건드려도 될지 모르겠네. 잘 살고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 김은지? 아주 온 동네 계속 아들만 태어나더니 이제 딸이 태어나기 시작했구나. 그러면 개명하려면 좀 더 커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아파트 먼저 가야겠는데? 뭐야, 얘 컸어 벌써? 영아 됐어?